안녕하세요, 킥입니다. 오늘은 이 레고 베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레고 베이의 특징은 이 날로 상대방의 베이를 아주 세게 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는 공격형 베이입니다. 이 드라이버가 둥글어서 스태미너도 아주 좋답니다. 그러면 이 베이를 분해할 동안 잠시만 편집을 할게요. 이제 다 분해는 됐고요. 일단 여러분이 더 레고를 더 잘 볼 수 있게 이건 옆으로 치울게요. 일단 2 곱하기 8 브릭을 준비해 주시고요. 4 곱하기 4 브릭도 준비해 주세요. 4 곱하기 4 브릭을 뒤집은 다음 홈에 2 곱하기 4, 2 곱하기 8 브릭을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 노란 색깔 2 곱하기 4 블록 위에 2 곱하기 4 하얀 색깔 블록 두 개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뒤집어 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 준 거에는 이 두 개의 빈칸이 남죠. 그 두 개의 빈칸에 2 곱하기 2 브릭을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2 곱하기 8 브릭 위에다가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꼭 상자 같죠? 그 다음에 2 곱하기 5 브릭을 마주보게 둘이 이렇게 끼워줍니다. 그 다음에 2 곱하기 2 노란색깔 브릭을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3 브릭입니다. 2 곱하기 5 브릭 아닙니다. 이렇게 하나, 둘, 이것도 마주보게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파란 색깔 2 곱하기 4 브릭을 두 개 다 이 4개의 공간이 있는 곳에다가만 붙여주세요. 이쪽 아니에요. 그 다음에 하얀 색깔은 이쪽 빈 공간에다가 끼워주시고요. 잠시만 편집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하나가 떨어졌거든요. 죄송합니다. 2 곱하기 2 블록이 떨어졌어가지고 찾는 도중이었습니다. 이 2 곱하기 4 블록을 똑같이 이렇게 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양옆에 회색을 하나, 둘, 네 군데 다 꽂아주세요. 다 꽂아주세요. 다 꽂았으면 뒤집어 주시고요. 그 옆에 이렇게 끼우시면 빠질 때 이거 두 개가 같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전 이렇게 끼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 그 사이에 흰 색깔 2 곱하기 2 브릭을 끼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흰 색깔, 쬐끔해서 잘 안 보이니까 이 흰 색깔 하나 있는 동그란 브릭을 여기다가 하나 꽂아주시고요. 그 위에 이걸 이렇게 또 끼워주세요. 좀 뒤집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빨강 색깔 2 곱하기 2 브릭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하나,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노랑 색깔 2 곱하기 1 브릭을 이렇게 그 옆에다가 두 개 끼워주세요. 그 다음에 이 브릭을, 세모난 브릭을 두 가지 색으로 두 개씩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흰 색깔은 이 흰 색깔을 보게 하나, 둘, 엇갈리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 이 주황 색깔은 이 파랑 색깔을 보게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주황 색깔도 마찬가지로 엇갈리게 이렇게 꽂아줬으면 이쪽도 똑같은 색깔이어도 되고요. 똑같지 않은 색깔이어도 되는데 저는 똑같지 않은 색깔로 했습니다. 이쪽에서도 세모난 블록을 준비해 주셔야겠고요. 빨강 색깔 블록을 파랑 색깔 블록 이렇게 엇갈리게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하늘 색깔 블록은 흰 색깔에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럼 공격형이 아주 좋은 베이 같죠? 됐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둘.
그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걸 돌려봐야 되는데 아니, 궁금하시죠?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아주 잘 돌아가죠? 그럼 이번엔 진짜로 나중에 또 봐요.